안녕하세요, 맛상무입니다. 자, 오늘은요, 여기 서울 청담동에 있는 뜨락이라는 최상등급 한우 코스 요리하는 곳에 왔습니다. 특별한 날에 부모님이나 또 연인들과 같이 왔을 때 어떤 게 나오는지, 얼만큼의 또 만족감을 줄 수 있는지 제가 미리 먹어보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가격이 궁금하시잖아요. 1인분에 15만원 한우 코스 요리인데요. 4인부터 예약이 되거든요. 그런데 저희는 3인이라서 4인분 가격에 60만 원에 예약을 했고요. 3명이서 4인분 분량의 요리를 먹게 되겠습니다. 자, 이곳은 수요미식회에서 신동엽 씨가 자기 인생 안심이라고 이렇게 극찬을 했던 곳으로 또 유명하거든요. 예, 바로 한번 시켜보겠습니다.
지금 준비해드린 거는 그냥 식전에 같이 준비해드리는 이제 밑반찬 종류고요.
네. 네. 네.
이쪽에 있는 게 이제 가자미 식혜입니다.
네.
황해도에서 직접 가져온 가자미 식혜고요. 이제 고추장인데요. 마늘과 소고기를 다져서 넣어서 이제 숙성시킨 고추장입니다. 이제 삼채 장아찌라고 해서 단맛, 쓴맛, 신맛 세 가지 맛이 나는 장아찌 종류 중 하나고요. 가운데 있는 거는 이제 산초 열매입니다. 그리고 가장 좌측에 있는 거는 이제 민들레 잎 장아찌입니다.
고기가 기름이 많고 좀 느끼할 것 같아서 매콤 새콤한 반찬들입니다.
첫 번째 음식은 주전부리입니다. 고추부각과 김부각 준비해드렸고요.
소금과 설탕을 뿌리셔가지고 달콤 매콤하면서 맛있어. 부각은 씹으면 소리가 부각됩니다. 이 와인잔은 기본으로 세팅을 해주시는데요. 제가 지난번에 한 잔 마셨더니 얼굴 빨개져가지고 좀 민망스럽더라고요. 오늘은 술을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좀 하나 여쭤볼게요.
네.
저희가 4인으로 주문을 했잖아요.
네.
지금은 3인 세팅으로 나갔는데 그럼 4인 분량은 고기에서 차이가 나는 건가요?
네, 고기에서 차이가 납니다.
예. 그리고 숯을 피워가지고 오시는 게 아니라 여기서 바로 가스 착화를 하시네요.
네, 맞습니다.
야, 네.
숯은 이제 포천에 있는 국내산 참숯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새우는 어디 거예요?
국산입니다.
국산이요?
다 여기 있는 반찬들은 저희 뜨락에서 직접 다 담근 것들입니다.
네. 아, 다 하시는구나.
네, 준비해드린 음식은 이제 타락죽입니다. 예로부터 임금님들이 즐겨 드셨던 우유로 만든 죽입니다. 위에 같이 올려드린 파우더는 이제 봄쑥을 같이 올려드렸습니다.
아우, 따끈하다. 쑥 라떼 같은 그런 향이 나요.
아, 맛이 오묘하네. 약간 요구르트 같기도 하고 죽 같기도 하고 라떼 같기도 하고 맛있는데요? 달면서도 짭짤하고. 보기에는 달기만 할 것 같은데 짠맛이 좀 강해요.
지금은 소금 세팅해 드렸는데요. 가장 좌측에 있는 거는 프랑스 게랑드 지역에서 토판염입니다. 가장 우측에 있는 초록색 소금은 당귀를 이용한 소금입니다. 가운데는 horseradish랑 우리나라의 전통 쌈장을 섞어서 만들어 보았습니다. 새우살이나 이제 안심 추리를 준비해 드릴 때 많이 느끼하실 수 있으니까 같이 곁들여 드시면 됩니다.
네.
지금 준비해드린 음식은 안심 편치와 육회 준비해드렸습니다.
아. 간장에 짭짜름하고요. 배의 달콤함, 고기의 쫄깃하고 부드러움, 전체적으로 고급스러운 느낌이 납니다. 그리고 꿀과 간장으로 간을 했다는 육회. 그냥 먹기에는 조금 간이 센데요. 양이 많지 않으니까 짜다는 느낌은 안 들고요. 그리고 참기름이 상당히 고소해요.
고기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해드리겠습니다.
네.
좌측서부터 안심, 이거를 샤도브리앙이고요.
네.
옆에 길게 늘어져 있는 거는 이제 안심의 날개살, 안심 추리라고 합니다.
네.
그리고 새우살과 알등심, 안창살 준비해드렸고요.
무게는 4인에 얼마 정도죠?
800에서 850g
네. 와. 예. 아, 요건 만두네요?
탕엽 만두라고 합니다.
네.
두부를 만들 때 막이 생기는 콩의 막으로 만든 피입니다.
아.
같이 올려드린 꽃은 식용 꽃이어서 같이 드셔도 됩니다.
네. 만두 피가 그냥 녹아요. 안에 쭈꾸미는 쫄깃쫄깃하고요. 밑에 감싸진 시소는 향긋하게 해줍니다. 안심이 보통 그 마블링이 거의 없잖아요. 근데 요건 저 마블링이 등심처럼 이렇게 잔잔하게 박혀 있어요. 안심은 보통 부드러우면서도 육향이 좀 적어가지고 저는 안심보다는 등심을 좋아하는데 최상등급 한우를 갖다가 좋은 참숯으로 이렇게 수창을 입히면은 어떤 맛이 될까. 그리고 또 전문가가 구워주시니까 진짜 최고의 한 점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이야, 아, 이게 숙성이 된 고기구나.
네, 숙성은 이제 최장 1000시간 6주까지 하고 있습니다.
자, 아, 6주면은 6, 7에 40이 한 40일 정도.
네, 이제 최저 4주간 숙성한 안심이고요.
예. 네.
이제 숙성 기간을 좀 더 길게 잡게 되면은 6주까지 하고 있습니다.
dry aging은 아니죠?
네, wet aging 하고 있습니다.
네. 제가 dry aging 150일인가까지 먹어봤는데요. 제 입맛에는 dry aging 경우 30일에서 40일이 가장 맛있더라고요. 그것도 이제 wet aging이긴 하지만 30일, 40일 정도 숙성을 하면은 가장 감칠맛도 좋고 고기 육질이 쫀득쫀득한 그런 육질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네.
아스파라거스도 딱 위에만 이렇게 도톰하고 연한 걸로만 이렇게 잘라가지고 오셨는데, 여기는 식재료 하나하나가 다 최고급 식재료, 가장 예쁜 걸로만 쓰시는 것 같아요.
이제 안심이 구워지는데 아무래도 오래 걸리다 보니까 이제 손님들께서는 기다리는 시간이 너무 길다라고 많이 말씀하시더라고요.
네. 저렇게 익혀서 커팅하시고 익혀서 커팅하시고 이러시구나.
네, 맞습니다.
큰 덩어리를 구워서 커팅하고 구워서 커팅하고 구워서 커팅하고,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다시 잘라가지고 서빙을 하는 건가요?
이제 서빙해드리기 전에 간단하게 레스팅 3분에서 길게 5분까지 해드리고 진행을 해드립니다.
Resting을 해야지.
네. 보통 굽기는 어느 정도 드시나요?
저는 약간 미디움 레어.
미디움 웰.
네, 네.
다른 분들도 다
예. 예.
개별적으로 선택이 가능한가요?
조금 더 익혀드리는 건 어렵진 않습니다.
아, 저는 medium well done 정도로.
Medium well done 정도. 네.
너무 많이 익혀서 먹어야 돼서.
약 먹고 있어서 날 것을 많이 먹으면 안 되는구나.
아, 네.
이 친구는 바싹 튀겨서 주세요. 바삭바삭하게. 도와주신 선생님이 양복을 입으셨어요. 양복 안에 조끼까지. 그러니까 수트를 입고 고기를 구워주시니까 너무 멋있어요. 아, 이게 레스팅 하는구나.
네.
종 같은 데 넣어가지고. 저는 그냥 이걸 잘못 놓으신 줄 알았는데 딱 한 덩어리는 이렇게 익힘 정도로 볼 수 있도록 이렇게 뒤집어서 놓으시는구나. 계란도 소금 찍어 먹을까요?
네, 보통은 계란그 소금을 많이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안심인데도 육향도 강하고요. 고기가 숙성이 너무 잘 돼서 질긴 건 하나도 없고, 그렇다고 해서 부서지는 것도 아니고 씹을 때 아주 찰지게 씹힙니다. 구울 때 겉에는 살짝 크리스피하게 시어링이 돼가지고 좀 단단하면서 씹을 때 바삭한 그런 느낌이 살짝 나요. 네, 안으로 들어갈수록 쫀득하고 맛있어. 아까부터 이거 먹고 싶었는데 가자미 식혜예요. 그 조하고 고춧가루, 무, 그리고 가자미를 넣어가지고요, 삭힌 거죠. 가자미 식혜 먹으면 100이면 99가 달아요. 단맛이 없어. 그리고 가자미가 도톰한 걸 썼는데 잘 삭아가지고 쫀득쫀득하게 무너져 내리고요. 고춧가루 칼칼하고, 와, 가자미 식혜 진짜 이거 진짜 맛있는데. 무침이나 아니면 그 젓갈, 오징어 젓갈처럼 이렇게 해놓은 거 많은데 진짜 괜찮습니다.
두 번째로 구워드릴 부위는 이제 안심 추리, 안심의 특수 부위입니다.
네. 자, 이거 삼채라고 했죠? 올려가지고 생긴 건 새싹쌈, 맛은 마늘장아찌. 요거는 이제 산초. <laughs> 산초를 간장에다 절이니까 되게 특이합니다. 간장 맛이 나다가 씹으면은 화한 향이 나니까 요거 상큼하면서 괜찮은데요. 민들레 잎 장아찌. 쌉싸름한 게 요건 살짝 꼬들빼기 같은 그런 맛이에요. 식감이 좀 아삭해요. 열무김치처럼. 안심추리는 결감이 있어서 돼지고기 그 갈매기살 같은 그런 느낌이 좀 듭니다. 요거는 식감이 야들야들하고요. 쫄깃쫄깃할 것 같은 그런 느낌. 중간에 좀 힘줄도 보이고. 아유, 간장 소스예요?
네, 맞습니다.
네.
지금 앞에 놓여있는 산초 간장과 같은 동일한 간장 소스.
산초 넣었던 간장인 거죠?
네, 맞습니다.
살짝 또 향도 배겠네요.
네. 이제 안심 추리는 아까 보신 것처럼 지방질이 굉장히 많이 분포되어 있어가지고 그냥 구워 드시면 느끼한 감이 강하기 때문에 간장을 같이 발라서 구워드립니다.
네네. 네. 요거는 살짝 갈비 맛도 나면서 산초의 화한 향도 입혀져 가지고 약간 또 중식 같은 그런 느낌도 날 테고요. 궁금한데요.
아, 각 부위마다 또 서빙 접시가 달리 나오나 보네요. 아, 전에 먹었던 고기 핏자국 같은 게 남지 않게 깔끔한 접시에 그냥 한 입 딱 먹는 거. 요거는 큐브 스테이크 같이 되는구나.
네, 안심 추리 같은 경우는 간장을 발라서 구워드렸기 때문에 따로 소금 간은 안 해서 드셔도 됩니다.
간장 향인데요. 좀 향긋합니다. 간장이 짜지 않고요. 살짝 달콤한 맛도 나고 그 산초 향은 살짝 입혀졌어요. 화함이 살짝 지나가. 거기다가 불향까지 있으니까 아, 참 맛있는데. 안심추리는 다 근육 다발이 이렇게 눈에 보이거든요. 결감이 있어가지고요. 요걸 입안에 넣고 먹으니까요, 빗자루로 입안을 이렇게 쓸어내는 느낌. 이쯤에서 가자미식해. 고기의 단맛이나 느끼한 맛 같은 게 가자미식회를 먹으면 싹 사라져. 가자미식회 너무 맛있습니다.
네.
네.
이게 작년에 담근 거여서 아마 지금이 딱 적기일 거예요.
네. 아, 여기 사장님이 담그시는 거예요?
네, 다 직접 담그십니다. 새우살 준비해드리겠습니다.
예. 예.
이제 등심 중에서 윗등심, 아랫등심 이렇게 나뉘어져 있는데 그 중에서도 아랫등심에 붙어있는
예. 네. 네, 네.
새우장 같은 경우는 머리랑 꼬리에만 이제 껍질이 붙어있고 몸통은 이미 벗겨져 있는 상태입니다.
아, 그렇구나.
드시기 편하라고 미리 손질해 놨어요.
예. 손질이 다 돼 있는 상태구나. 예, 아유, 감사합니다. 야들야들 맛있어요. 여기 반찬들이 간기는 좀 있는 편이에요. 그러고 보니까 연통이 없어요.
네, 상부헨이랑 하부헨 두 개가 같이 달려있습니다.
예. 아.
지금 코스의 반 정도 먹었잖아요. 아, 배가 부르지는 않은데 아주 먹었구나 그런 정도 느낌. 그래서 1인당 200g이라서 많은 양은 아니지만 이 코스를 다 마치고 나면 배는 부를 것 같아요. <laughs>
코스 고기를 다 드시고 나서 간혹가다 고기를 추가하시는 분들이 있으세요.
네. 네, 네.
네, 후에 식사가 남아있기 때문에 이제 고기를 추가하시는 분들은 보통 식사까지는 다 못 드시더라고요.
아, 고기 추가는 얼마씩 해요?
안심 같은 경우는 54,000원, 그리고 등심 같은 경우는 52,000원씩 150g.
네. 아, 200g당? 아, 150g에
네.
horseradish와 쌈장 믹스를 올린 새우살 구이. 와. 새우살은요, 식감이 아주 청량합니다. 좀 사각거리면서 상당히 가벼운 느낌이고, 좀 기름져서 horseradish하고 쌈장을 같이 섞어서 먹었는데 요거 괜찮네. 내 사랑 가자미 식혜에다가 이렇게 올려가지고. 가자미 식혜야, 우리 집으로 가자. 야, 아하, 중간에도 나오는구나.
참꼬막 샐러드입니다. 네, 산딸기와 화이트 아스파라거스, 더덕채, 그리고 소스는 참깨 드레싱에 약간의 겨자를 넣어서 준비해드렸습니다.
화이트 아스파라거스를 차갑게 식혔거든요. 참깨 드레싱하고 잘 맞아요. 고기가 뜨겁잖아요. 차가우니까 얼음물 마시는 그런 느낌이에요. 입안을 싹 정리해준 느낌. 맛있다.
네, 그럼 이제 알등심 준비해드릴 겁니다.
알등심이 비주얼이 제일 좋습니다. 안심보다도 마블링이 촘촘하면서 비주얼 최고예요. 소고기 고추장 맛있네요. 밥 비벼 먹어도 맛있겠다. 어떤 집 가면은 이런 고추장들 팔기도 하는데 여기는 고추장 안 팔죠?
따로 판매는 안 하고 이제 필요로 하신 분들이 있으면은 딱 포장해서 그냥 드리곤 합니다.
네. 아, 포장해서 주신다고요?
네.
혹시 가자미 식혜도 포장해서 주시나요?
가자미식회 같은 경우는 원래 저희가 상품화되어 있는 거지만은 뭐 필요하시면은 저희가 따로, 네, 원래는 판매를 하는 제품인데 코스에서만 이렇게 음식으로 준비를 해드리는 거예요.
예. 아니, 요거를 판매를 해요, 지금? 이거 얼마씩 해요, 가자미 식혜는?
지금 드린 것보다 양은 두세 배 정도 많고요.
네.
15,000원에.
15,000원. 아, 가자미 식혜 사갖고 갈 거야. 경건해지네. 고기를 하나하나 구울 때마다 좀 경건하게 좀 기다리게 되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거의 그냥 셰프신데요. 그래서 고기를 거의 구워주시는, 그 고기 구워주시는 분들을 브로이어라고 하거든. 이제 옛날에 뭐죠? 뭐지? 옛날 그 패밀리 레스토랑 있었잖아. 지금 없어진 패밀리 레스토랑. 빨리 얘기해봐.
TGIF? 아니면 아웃백?
TGI 말고 그거 있어.
아웃백?
아웃백도 있지.
아, 그러면
베니건스? <laughs>
베니건스. 예, 맞아요. 아니, 어떻게 몇 년생이 브로이어가 있었거든. 고기 이렇게 구워주시는 분들. 고기 굽는 것도 기술이에요. 저도 스테이크 여러 번 구워봤지만 또 맞게 구워주는 게 그게 딱 중요한 것 같은데요. 딱 맞추기가 사실 쉽지가 않아.
이 상태에서 한 번 더 구워드리겠습니다.
네. 자, 알등심에는 당귀소금 찍어가지고요. 역시 등심이에요. 제가 가장 좋아하는 부위가 등심입니다. 새우살 그리고 안심 뭐 다 맛있었지만 등심을 먹는 순간 아, 고향에 돌아온 그런 느낌. 부드러우면서 쫀득쫀득해요. 마블링이 촘촘해서 씹을 때 기름이 부드럽게 터져요. 등가자미.
네, 그럼 이제 마지막 부위인 안창살 준비해드리겠습니다.
보통 고기를 구워 먹을 때요, 배고프잖아요. 나오는 고기를 굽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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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시켜서 굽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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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보면 <laughs> 금방 이제 배가 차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식사하고 술 마시고 이렇게 끝을 내는데, 요거는 이제 한 덩어리 먹은 다음에 대화하다가 또 다음 거 먹고. 저 솔직히 이렇게 구워 먹는 건 저 처음이거든요. 근데 요것도 괜찮다. 한 4인 이하로 모였을 때 비즈니스 모임도 괜찮을 것 같고. 무슨 단지를 갖고 오셨어요? 꿀단지?
네, 지금 준비해드리는 이제 장아찌는 이제 양하 장아찌라고 해서 네, 남도 따뜻한 지방 쪽에서 자라나는 생강과 식물입니다.
네. 양아. 예. 네. 그렇죠. 전라도 사투리는 양해.
네, 맞습니다.
예. 근데 요거는 생강이라기보다는 되게 특이해요. 향이. 잘 못 먹습니다. 보통 사람들이. 먹으면 뭐라고 하지? 고수 향도 아니고 생강 향도 아니에요. 향이 파래요. 근데 이게 이제 향이 강하다 보니까 느끼한 고기하고 잘 어울리는 거죠.
이제 안창살 같은 경우는 이제 소의 횡격막 부위에 있는 특수 부위이기 때문에 육향이 굉장히 많이 날 수 있습니다.
네. 네네.
그래서 그 육향을 조금 잡기 위해서 양하 장아찌를 따로 준비해 드리는 겁니다.
고기를 잘라서 바로 내는 법이 없어요. 한번 굽고 가져가서 자르고 다시 굽고 자르고. 그 오치를 한 9번 정도 한 나무처럼 색깔도 진하고 윤기가 자르르 흐르네. 야, 표현 고급지지 않아요? 아무도 수긍을 안 하고. 아, 네, 네.
이제 안창살 같은 경우는 미디움 레어처럼 구워드리긴 힘들고요.
네. 네.
이제 아무래도 내장살 부위로 구분이 되다 보니까 네, 장이 안 좋으신 분들은 탈이 나실 수도 있어서 미디움 웰던 정도로 익혀드리겠습니다.
충분히 구워야 되는구나. 아. 양아를 간장에다 절이니까 생양아보다는 향이 많이 약해져요. 그리고 식감은요, 질긴 양파 껍질이나 마늘 껍질을 갖다가 안 벗기고 그 장아찌를 만들어서 껍질째 씹는 그런 향이 납니다. 장아찌 하니까 향 다 날아가는데요. 원래 생걸로 먹으면 엄청 세거든, 이 향이. <laughs> 안창살은 육향도 좋고 맛있는데요. 아까 말씀하신 대로 약간 좀 잡내 같은, 그리고 육향 같은 게 좀 강하게 느껴지네. 그래서 양아장아찌를 넣었구나. 같이 먹으니까 잘 어울리고 맛있어요. 식감은 쫄깃쫄깃하고 고기에 힘도 있고 맛있네요. 마무리는 가자미식회로. 고기 다 먹고 식사 전에 먹는 금귤 조림이에요. 어우, 요거 쫀득하고 맛있네요. 그리고 이것도 많이 달지 않아요. 입안이 아주 그냥 상큼해져요. 금귤 껍질이 이렇게 쫄깃해질 수가 있나? 식사는 뭐 선택인가요?
두릅솥밥이랑 한우 속보리찜 그리고 강원도의 향토찌개인 막장찌개 같이 다 준비해드립니다.
아, 오, 세 가지가 나오는구나. 자, 요거는 한우 속꼬리찜이 나왔습니다. 꼬리뼈가 이 정도면은 상당히 큰 한우.
솥밥은
야, 아예 솥밥을 지어갖고 오시는구나.
네,
자연산 두릅.
네 맞습니다.
야, 너무 멋있지 않냐? 대한민국에서 제일 멋있게 밥 푸는. 아, 진짜.
손이 많이 간다, 진짜. 한번 이 한 팀 서빙하려면 진짜, 진짜 손이 많이 가네. 야, 다 먹고 토속 백반 한 상 받았는데요. 이거는 이제 두부장이래요. 사찰에서 쓰는 장인데 두부하고 장하고 같이 섞은 거겠죠? 두릅솥밥에다가 이렇게 얹어가지고 비벼 먹는 거. 그냥 이렇게 한 상만 해서 팔아도 되겠는데요. 여기 참기름하고 깨소금 때문에 두릅향은 날라갔는데 씹다 보면 식감하고 좀 쌉싸름함이 있겠죠. 어우, 두부장이 보기보다 짜네. 근데 두부장 고소하고 맛있어요. 가자미 식혜를 보니까 김치도 맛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역시나 맛있습니다. 이 집 반찬 참 잘하네. 청담동 뜨락에서 한우 코스 요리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처음엔 좀 비싸다는 느낌도 있었는데요. 1시간 반 정도 이렇게 서빙 받으면서 구워 먹다 보니까 가격이 적당하다는 생각도 들고요. 4인에 60만 원이잖아요. 그런데 여기서 이렇게 다 챙겨주시는 것까지 보니까 가격은 괜찮은 것 같아요. 이런 곳을 자주 오는 친구가 그러는데 가성비는 좋은 편이래요. 근데 만약에 2인에 30이 된다면은 자주 올 것 같은데 4인에 60 기준을 맞추다 보니까 이건 좀 어려워도 1인분 기준으로 하면은 가격이 괜찮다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앞으로도 더 좀 비싼 곳, 고급스러운 곳 다니면서 비교해서 여러분한테 자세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맛상무였습니다. 고맙습니다.
대신 맛봐드리는 맛상무.